오늘 말씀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인데요. 데살로니가 전서에 나타난 우리 믿음과 소망과 사랑에 관해서 한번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는 바울이 바울 서신 중에 초기에 쓰여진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전서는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에 복음을 전한 것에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이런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던 초기의 작품이라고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 소망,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의 삶에 어떻게 드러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성경을 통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사랑을 어떻게 보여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가족에 대한 사랑, 혹은 누군가에 대한 사랑을 눈으로 보일 수 있게 이렇게 보여줄 수 있을까요? 이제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며 말씀하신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아내와 우스갯소리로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부부끼리는 방구를 트죠? 안 트신 부부 있으신가요? 가끔 저희가 이런 농담을 해요. 아니, 우리가 이렇게 사는데 사랑하는 사람끼리 만약에 방구를 응 했을 때 그 눈에 보인다고 생각해보자. 눈에 먹는 그 음식의 색깔로 이렇게 뽕 하면 먹은 음식의 색깔로 이렇게 싹, 제가 싹이라고 했습니다. 좀 살리기 위해서 싹 이렇게 눈에 보인다면 어떨까요? <laughs> 우리 아이들 방구 끼는데 눈에 보이면 어떨까? 방구를 낄 수 있을까? 참 재미있는 상상이죠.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데 그것을 어떻게 보여줄 수 있을까라고 생각할 때 우리가 일단 행동을 하죠. 내가 너를 얼마만큼 사랑하는지 내가 보여줄게 라고 이야기하면서 내, 그, 내 사랑을 이 사람이 인정할 만큼의 어떤 행동들을 해요. 그죠? 남들이 하기 힘든 행동. 사랑하지 않고서는 이렇게까지 할 수 있구나 라는 행동들을 하게 되죠. 돈이 많은 사람들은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돈을 쓰기도 하고, 혹은 자기가 가진 모든 부를 다 포기하고 이 사랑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그런 어떤 결단력이나 실제로 무언가를 포기하거나 많은 것을 해주면서 나의 사랑은 이 정도다라고 보여주죠. 그럼 여러분, 믿음은 어떻게 보여줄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을 우리가 오늘 하는 이유는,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이 시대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인가가 이 세상에 드러나야 될 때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 말씀으로 돌아가서 말씀에서 깨닫고 이 깨달은 바를 막 세상에 보여주는 거예요. 저는 그럴 때가 바로 지금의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믿음을 어떻게 보여줄 수 있을까요?
벌써부터 답이 나오면 제가 설교를 할 필요가 없겠죠? 오늘 말씀을 좀 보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일 장 삼 절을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초두에 제가 바울이 처음에 쓴 바울 서신이라고 했어요. 이 복음을 전한 곳에 대해서 기억하는데 이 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지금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있지 않아요. 피치 못할 사정으로 떠나왔는데 그곳의 성도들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막 기도할 때에 그들을 기억했던 모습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모습이 뭐냐 하면 삼 절입니다. 그들의 믿음을 기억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흔히 믿음, 소망, 사랑으로 끝내잖아요. 그런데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어떻게 보여줄 수 있는가가 오늘 그 해답에 여기에 적혀 있어요. 믿음 뒤에 다른 단어가 또 붙어 있습니다. 다시 읽을게요. 너희의 믿음의 역사입니다. 믿음으로 끝나지 않고 믿음의 뭐요? 믿음의 역사를 기억한다라는 거예요. 이 역사는 어떤 뜻이냐 하면 히스토리가 아니에요. 뭐 시간이 지남으로 어떤 일이 있었다라는 게 아니라 역사라는 것은 일한다라는 거예요. 바울이 피치 못할 사정으로 떠나서 그들을 생각할 때 기도하고 감사하는데 떠오르고 있는데 그들이 말로 고백하는 믿음이 아니라 그들이 바울에게 보여주었던 믿음의 행동들, 믿음으로써 그들이 행했던 일들을 바울이 기억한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기억하고 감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모습이 어떤 모습이었냐 하면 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일 장 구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바울이 복음을 전하기 전에 그 사람들은 우상을 믿었겠죠. 우상을 섬기며 살았을 거란 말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부활을 전하였을 때 그들의 믿음의 역사는 어떻게 나타났냐 하면 그들이 우상을 버렸다라는 겁니다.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섰다라는 겁니다. 어떤 하나님이냐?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어떻게 했느냐? 섬겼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줬어 바울, 당신이 전한 거 우리가 믿겠소 라고 믿음의 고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의지하고 따랐던 우상들을 과감히 버려내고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여기냐면 살아계신 하나님, 참되신 하나님. 그럼 그 하나님을 어떻게 할 건가? 우리가 열심히 섬기자 라는 겁니다. 우상을 섬기려면 해야 될 일이 얼마나 많을까요? 그 시대에 우상을 섬기기 위해서 그들이 얼마나 많은 수고와 재물과 사람을 바쳤겠습니까? 그 모든 것에서 돌아서서 그 모든 열정을 누구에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대로 돌아섰다라는 겁니다. 그 믿음의 모습을 바울은 기억한다라는 겁니다. 그럼 믿음이라고 할 때 우리는 이제 어떤 단어를 더 떠올려야 하냐면 믿음의 역사입니다. 바로 적용하겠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그 어느 때보다 이 세상에 보여줄 때인데 어떻게 보여주겠느냐라는 겁니다. 우상을 버리는 겁니다. 세상이 바라보는 우상, 그것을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과감히 버려내고 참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에게 그 단어가 아주 중요한 단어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거룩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바울은 이들을 하나님 앞에 거룩한 제사로 드리기 원했습니다. 거룩하고 흠이 없는 제사. 우상을 제어버리고 죄악이 없는 그들을 하나님께 돌려보내기를 원하셨어요. 하나님은 그들을 어떻게 거룩하다고 인정해 주실까요? 우상을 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이 세상에 드러낼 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고 끝나는 믿음이 아닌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서 빡 일하고 있는 것. 이 장 십 절을 보겠습니다. 이 장 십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자신의 옳고 흠없음을 이야기하며 하나님이 증인이다. 그리고 나를 본받으라 라고 강력하게 외쳤던 바울이 그들 역시 하나님 앞에 그렇게 믿음으로 살고 있음을 보고 기쁜 거예요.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의 삶 속에 여러분의 믿음을 드러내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함으로써요? 여러분의 믿음이 여러분을 통하여 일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셔야 돼요. 우리 지금 여기에 있는 아이들이 바로 부모님들의 믿음에 일하는 것을 보고 아, 저거구나. 추상적으로 그냥 믿음이 뭐예요? 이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의 믿음을 어떻게 사는지를 실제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입니다. 사랑은 뭐가 붙어 있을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장 삼 절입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거기까지 읽겠습니다. 사랑은 뭐요? 야, 이건 잘 아시겠죠? 사랑보다 수고가 더하여져야 되는 게 있을까요? 이야, 내가 이거 사랑하니까 이 정도 하지. 내가 사랑하지 않았으면 이거 안 하지. 라고 이야기할 때가 많죠. 사랑하니까 하는 겁니다. 수고스러워도 하는 겁니다. 고생스러워도 하는 겁니다. 노력이 들어도 그 노력 감당하는 겁니다. 우리의 자녀를 사랑하니까 열심히 살죠. 뭐 해달라 그러면 마음에 두고 있다가 당장 못 해주면 나중에라도 어떻게든 해주려고 노력하죠. 저도 요새 그래요. 뭐 보는 것마다, 마음에 드는 것마다 저거 사줘 저거 사줘. 안 되면 생일을 거들먹거려요. 이건 생일에 사줘 생일에 사줘. 그것도 안 되면 크리스마스를 돼요. 크리스마스 때 이거 사줘 이거 사줘. 그래요. 근데 그걸 저도 잊어버리면 좋겠는데 이상하게 남아요. 마음속에 남아요. 사랑하니까 <laughs> 해주고 싶어서 마음에 남겨둡니다. 오늘도 저 뭐 나무가 부러진 게 있어가지고 제가 본드를 사서 문구점에 갔어요. 본드만 사면 나오면 되는데 이상하게 못 지나치겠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한 바퀴 쓱 돌고 작은 거라도 하나씩 사요. 하나 주려고. 사랑은 수고로움이 동반되는 겁니다. 사랑해 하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노력하죠. 그래서 그 사랑의 모습이 어떻게 나타났냐 하면 우리 사 장 구 절을 보겠습니다. 사 장 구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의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이들에게 다시 이렇게 하라라고 말을 하고 싶은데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자기도 할 말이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이 이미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하기를 잘하고 있기 때문에 이 데살로니가전서 교인들에게는 사랑을 이렇게 하라라고 말 붙일 일이 없다라는 겁니다. 형제 사랑하는 모습이 그냥 가면 보여요. 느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서로 형제를 사랑하는 모습이 데살로니가전서의 교회 안에 그냥 보이는 겁니다. 서로서로 돌보는 사랑의 수고로움이 그냥 말로 사랑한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진짜로 사랑함으로 감당하는 수고로움들이 그 공동체 안에 막 뭐가 남으면 아, 부족한 사람 주고, 슬픈 일이 있으면 같이 기도하고 울고, 그렇게 서로를 돌보고 권면하고 사랑하는 일이 가득했다는 겁니다. 믿음이 일하고 있는 모습들이 가득하고 사랑의 수고로움이 눈에 보이도록 가득한 그거, 바울조차도 쓸 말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사랑하는 공동체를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 소망에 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일 장 삼 절로 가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네, 누구에 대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뭐요? 소망이 있는데 그 뒤에 뭐가 붙어요? 인내가 붙습니다. 소망에는 뭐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인내가 필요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이 뭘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모습을, 그분을 바울은 만났어요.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울을 불러주셨죠. 다메섹 도상에서. 그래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만나주심의 능력을 알아요. 그런데 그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소망이 생겼다라는 겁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 이것이 무엇일까요? 올라가신 그대로 다시 오시리라. 너희가 본 그대로 다시 오시리라. 다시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 그 소망이 뭘 가능하게 한다고요? 인내를 가능하게 한다는 겁니다. 그 어느 때보다 인내가 필요한 때입니다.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로움, 이 두 가지를 한다는 것이 너무나 어렵고 힘든 시기입니다. 너무 어렵죠. 나 자신도 돌아보기 어려운 이 상황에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로움, 참 어렵죠. 그런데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원동력이 무엇이냐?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이 이 모든 것을 다 참아내게 한다라는 겁니다. 이 인내하게 하고, 이 인내가 무엇을 이루게 하지요? 연단을 이루게 합니다. 그리고 이 연단이 또 어디로 돌아오게 하죠? 소망을 이루는 줄 우리가 알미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을 다시 소망을 이루는 이 서클이 계속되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을까? 힘들까? 못할 것 같아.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소명이 이것이라면 인내하자. 왜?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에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 칭찬하시고 나를 그분의 나라에 영접하실 그 순간이 우리에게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그 소망이 현재의 삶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삶의 원동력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오심을 이 피부로 잘 느끼지 못할 수 있습니다. 너무나 미래일 같고 내가 죽기 전까지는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그때에 일어난 일, 일어날 일을 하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심판입니다. 마지막 심판의 날에 우리 모두 서게 됩니다. 그 심판을 통과할 때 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겁니다. 우리 이 장 십삼 절을 한번 볼까요? 이 장 십삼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느냐라는 겁니다. 그럴 때 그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고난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있지요. 그때 우리가 과연 어떤 환난과 고난 속에서도 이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이루어낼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여러분에게 던지려고 하는 겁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참으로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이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요, 같은 데살로니가전서에 이렇게 권면합니다. 우리 오 장 십육 절 가보죠. 오 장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항상 기뻐하는 일, 범사에 감사하는 일, 쉬지 않고 기도하는 일, 이 세 가지 일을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 교인들에게 권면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이십삼 절 이야기합니다. 이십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다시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이십사 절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아멘. 그가 이루시리라. 그가 이루시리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한다는 것이 바로 바울의 복음의 핵심입니다. 바울이 왜 그렇게 열심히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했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께 다시 오실 때에 그들이 보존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 마지막 심판을 통과하기를. 무엇으로요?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한 그들의 항상 기뻐하며 범사에 감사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는 그들의 삶의 모습이 예수님이 다시 오셨을 때에 온전히 보존되기를 원하는 이 바울의 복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을 여러 개, 여러분에게 전하는 이유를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 무엇보다 이 시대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밝히 드러나야 할 때입니다. 소망을 발견할 수 없습니다. 사랑을 발견할 수 없습니다. 서로를 존중하지 않습니다. 믿지 않습니다. 여러분, 죽음이라는 것이 끝일까요? 라는 질문에 많은 사람들이 죽음이 끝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 삶의 모습이 언제 변하는 줄 아십니까? 죽음을 맞이할 때 변합니다. 죽음이 두려운 이유가 뭘까요? 모든 것이 다 사라져서 죽음이 두려울까요? 놀랍게도 그게 아니더라고요. 자기가 이루어놓은 모든 것이 사라질까 봐 두려운 것이 아니라 이 죽음의 순간에 가장 두려운 것은 자신이 저질렀던 모든 악함이 자신의 죽음 이후에 자신을 따라올까 봐 두렵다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죽음의 그 순간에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직감적으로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 이후에 뭐가 있을 것 같은데 그때 큰일 날 것이 뭐라고 여기는 거예요? 자신이 여태까지 저질렀던 악함이 죽음 이후에도 자기를 따라올까 봐, 그래서 죽음이 두렵다라는 겁니다.
그전에는 그냥 막 살았는데 막상 죽으려고 보니까 자신의 과거가 두려웠던 겁니다. 죽음이 끝이 아닐 거라는 걸 이, 아, 짐작하기 시작해요. 그럼 그들에게 유일한 방법이 무엇인지 우리는 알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그분이 이루십니다. 우리를 불러주신 이유, 그렇게 살도록 부르신 겁니다. 여러분, 무엇이 두렵습니까? 이미 종말의 때입니다. 주님은 오십니다. 언제 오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끊이지 않고 선포해야 될 말씀은 무엇일까요? 바로 믿음으로 살고 사랑으로 살고 소망으로 살자라는 겁니다. 오늘 하루를 소중히 여기시고 여러분의 자녀와 가족들에게 믿음이 뭔지, 사랑이 뭔지, 소망이 무엇인지를 드러내십시오. 매일매일이요. 제가 타일 기사 자격증을 땄습니다. 저를 가르쳐 주신 강사님이 아내분과 함께 이 죽음의 고비를 한 번씩 넘기셨어요. 아내는 우울증으로, 본인은 암으로. 그리고 나서 이 두 분이 매일 하시는 게 있어요. 오늘이 끝인 것처럼 사랑하는 일. 당당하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자랑스럽게. 오늘이 끝인 것처럼 우리는 사랑한다고. 그런 눈물을 한 방울 뚝 떨기시더라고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오늘 소중한 하루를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할 때 무엇을 남길 수 있을까요? 우리 아이들에게, 가족에게 하나님에 대한 믿음, 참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 그리고 그들을 사랑하는 모습, 수고로움들, 그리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천국을 소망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소망하는 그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여줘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내일 또 하루 살아갈 텐데 오늘 하루를 또 돌아보며 감사하시고, 내일도 기뻐하시고 감사하시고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믿음, 소망, 사랑에 대해서 한번 성경의 말씀을 찾아보았습니다. 그냥 그렇게 작은 단어로 끝날 것 같은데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하나님께서는 믿음으로 그리고 사랑으로 또 소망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길 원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 어려운 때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두렵지 않음은 주님이 친히 이루어 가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 주님을 믿음으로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는 사랑하는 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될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영광 돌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